오늘 아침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1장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진실로 내 안식일을 지킬지니라. 그것은 너희 대대로 나와 너희 사이에 있을 표적이니 이것은 내가 너희를 거룩히 구별하는 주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지난 시간에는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 되시는 하나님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육체의 정욕과 세상을 상징하는 아말렉이 쳐들어오는 결과를 맞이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간구하는 손을 통해 하나님께서 승리하시는 승리의 깃발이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사람이 대대로 육체의 정욕 가운데 싸우게 될 것인데 그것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방법뿐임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오늘은 여호와 메카디슈켐 너희를 거룩히 구별하는 주 하나님에 대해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에 나오는 구별하다라는 단어는 거룩하다, 성화, 구별하다, 그리고 성도의 어원이 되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거룩하게 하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7일째 되는 날 안식하심으로 그날을 거룩하게 하신 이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성화의 과정으로 이끄시는 이 또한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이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성화된다는 것, 거룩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이겨 하나님 보시기에 정금과 같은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이 죄악을 이길 힘이 없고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만이 우리를 죄와 싸워 승리할 수 있는 힘이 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땅에서 구별하여 이끌어내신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세상에서 구별하여 이끌어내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은 이 사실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성화되는 것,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시는 것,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키셔서 행함으로 인도하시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임을 우리는 때론 잊어버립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유의지가 없는 로봇처럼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구원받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 살아갈 때 불편한 마음을 주십니다. 그때 그 불편한 마음, 죄에서 돌이켜야겠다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본문 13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신실로 내 안식일을 지킬지니라. 그것은 너희 대대로 나와 너희 사이에 있을 표적이니 이것은 내가 너희를 거룩히 구별하는 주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를 거룩히 구별하는 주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대대의 표적이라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세상과 이스라엘 백성을 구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세상과 구별하는 것인 이유에 대해 몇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1절에 엿새 동안에 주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것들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지킬 때마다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부인합니다. 과학자들은 세상이 우연히 창조되었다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말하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비웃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우리를 세상과 구별하게 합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5장 15절에 기억하라. 네가 이집트 땅에서 종이었을 때에 주 네 하나님이 강한 손과 뻗은 팔로 너를 거기서 데리고 나왔나니 그러므로 주 네 하나님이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게 하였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지킬 때 자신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세상과 구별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안식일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19장 30절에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존중히 여기라. 나는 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쳐주고 주님의 제자들이 이삭을 따먹는 일들로 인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눈에 가시같이 여기고 결국에는 죽이기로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너무나 율법적으로 또 종교적인 의식으로만 생각했기 때문에 안식일을 정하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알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에게 올무로 사용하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완악한 중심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정하신 이유에 대해 행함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시고 죄를 사하여 주시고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안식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우리 안에 있는 죄악에서 벗어나는 것, 죄의 종노릇함으로 우리의 혼이 쉼을 얻지 못하는 것에서 구원받는 것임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처럼 율법으로 주일을 지키는 것은 아니지만 한 주 동안 각자의 가정과 사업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주일에 모여 한 주를 되돌아보고 주의 말씀 안에서 주님을 예배함으로 그 안에서 쉼을 얻는 것, 그것이 진정한 안식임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이 구별된 것임을 확증하여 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안식은 일주일에 열심히 일하고 일요일 육체적인 쉼을 얻고 그저 오락을 즐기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없습니다. 진정한 안식과 쉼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주 안에서 하나님과 만나 교제할 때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와 사랑과 평안을 우리는 이미도 맛보아 알고 있습니다. 진정한 안식이란 주 안에서 쉬는 것입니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날 태어나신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이날을 그저 선물을 주고받고 놀고 즐기는 휴일 중에 하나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날 우리의 죄악에서 건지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에 감사하고 기뻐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과 우리를 구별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거룩히 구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며 특별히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